기아의 베스트셀러 쏘렌토의 페이스리프트가 포착되고 텔루라이드를 닮은 full change급 디자인 변화와 새로운 powertrain까지 윤곽이 잡혔습니다. 가격과 출시일까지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쏘렌토는 지난 2002년부터 우리와 함께한 국민 SUV입니다. 1세대는 body on frame 방식을 썼고 엔진도 포터2와 공유했기에 날것의 자동차 같은 느낌을 주었죠. 이후 2009년 공개된 쏘렌토 R부터는 뼈대를 싼타페와 공유해 이제 형제차가 되었고 피터 슈라이어 시절의 깔끔한 디자인은 K5와 한 팀을 이뤘습니다. 2014년 등장한 3세대는 커진 차체 그리고 안전사양으로 패밀리 SUV라는 인식을 싼타페로부터 뺏어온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현행 MQ4 쏘렌토는 3세대 플랫폼과 습식 DCT가 제공됐고 계약 첫날 하이브리드 모델의 비중이 70%를 차지하는 등 재미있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지금도 대기 기간이 1년 반을 육박하죠. 판매량은 전체 국산차에서 그랜저에 이어 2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이런 강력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에선 얼마나 더 좋아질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기존의 전면부는 지난 2세대를 따온 듯한 네모 반듯한 디자인이었는데요. 신형에선 환골탈태가 이루어집니다. 헤드램프는 텔루라이드와 EV9처럼 세로형으로 바뀌며 호랑이코 그릴을 얼굴 전체에 녹이는 tiger face 디자인이 본격 적용됩니다. 헤드램프 내부엔 다발의 사각 광원이 포착됐으며 첨단의 느낌을 줍니다. DRL은 헤드램프를 감싸고 있음이 확인됐죠. 전면부 전체가 하나로 묶인 실루엣이 EV9과 흡사함을 알 수 있네요. 후드의 경우 따로 독립돼 있던 island 후드가 사라지고 이제 그릴부까지 쭉 늘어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범퍼 하단엔 LED 안개등과 양끝 wheel air intake가 눈에 띄죠. 최고의 판매량을 가진 만큼 큰 변화를 주지 않아도 됐었지만 전기차의 시대를 맞아 브랜드 전체가 새로운 얼굴로 옮겨가는 듯합니다. 측면부에선 새로운 휠이 포착됐으며 상당히 폭력적인 디자인이 보입니다. 톱날처럼 날카로운 느낌을 주는데 이건 실물을 좀 봐야겠네요. 후면부에선 범퍼의 형상이 변할 예정이고 개인적으로 불호하는 이 가짜 머플러 장식은 사라졌으면 좋겠네요. 두 줄로 쪼개진 tail lamp는 여전하며 많은 예상도들처럼 좌우가 이어진 타입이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K9 페이스리프트의 물고기 뼈처럼 무리수인 느낌이 조금 드니 차라리 가만히 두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작년까지 중앙부에 길게 써있던 쏘렌토 레터링이 올해부터 좌측으로 작게 밀려났던데 페이스리프트에서도 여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좀 아쉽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실내의 경우 포착되진 않았지만 셀토스처럼 센터 콘솔과 센터 fascia에 큰 변화가 예고됐으며 소나타처럼 칼럼식 기어봉으로 변하는 그런 큰 변화는 없을 예정입니다. EV6나 K8에서 적용된 12.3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예고됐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현재 디젤 엔진의 단종 가능성이 있으며 실제로 쏘렌토 디젤 판매량이 10%대 수준이기 때문에 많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에선 신형 8단 변속기 투입이 관전 포인트인데요. 8단이 장착된 테스트카가 포착되긴 했으나 확정까지는 절대 아닙니다. 이미 개발은 끝난 변속기인데 어떤 차에 가장 먼저 적용될지 기대가 되네요. 그랜저 풀체인지일까요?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출시는 2023년 상반기나 대략 중순이 예상되며 출고까지 1년이 넘게 걸리는 지금 이미 계약하신 분들 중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으리라 생각됩니다. 차량가는 세간에서 평균 200만원 근처의 인상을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SUV 왕좌를 계속 차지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MQ4PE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